네, 안녕하십니까. 박두영입니다. 네, 현재는 온쿄 E200M 이어폰 마이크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모니터링 되어 있는데도 굉장히 깨끗한 걸 볼 수가 있는데요. 1, 2, 3. 마이크는 지금 PC, 사운드 카드에 입력되도록 적용해 놨고요. 하나, 둘, 셋, 넷. 네, EQ는 지금 다 꺼놓은 상태입니다. 보시면 EQ가 ON이 안 되어 있죠? 네, 이 상태에서 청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Live another day, climb a little higher, find another reason to stay.
네, 전체적으로
Ashes in your
이미 14K 정도 사운드가 많이 오른 감각을 줍니다. 네, 굉장히 많이 올라간 것 같은 느낌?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네, 14K에서 16K 한 요 정도가 좀 많이 오른 느낌에 12K는 별로 없는 느낌이네요.
The coldness of his words, the message in his silence, a face that can't.
14K, 16K와 한 요 1K 정도에서 한 요 800 정도? 그 사운드가 많이 들리는데요. 저음부 같은 경우는 붕붕거림 없는, 붕붕거림 없고 단단한 사운드로 표출이 되는데, 네, 지금 거의 뭐 저음부를 좀 많이 올렸는데도, 네, 뚝, 타. 네, 지금 보니까 14K, 16K와 그리고 여기 사이 800Hz 정도가 오른 소리가 많이 들리네요. 그래서 굉장히 디테일한 사운드입니다. 그렇다고 엄청 뭐 고음이 엄청 올라갔다는 건 아니고 적당하게 모니터링 그 스타일에서 약간 고음이 올라간 상태에 중음도 좀 올라간 것 같아요. 일렉기타가 굉장히 디테일한 사운드를 표출해주고 있는데, 잠시만요.
예. 저음부보다는 중음과 고음을 많이 튜닝을 시켜놓은 사운드인데, 튜닝이 그렇다고 엄청 된 건 아니고 약간 된 겁니다. 약간.
At home, drawing pictures of mountaintops with him on top.
처음 이 이어폰을 들으면 아마도 이제 많은 분들이 아, 고음이 좀 있지 않나? 이거 고음이 좀 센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들으실 거예요. 근데 사람이란 게 귀 이징이라는 게 있어요. 귀이징, 뇌이징인가 귀이징인가 좀 그렇죠. 그래서인지 모르겠는데 소리 자체가 처음에 딱 들었을 때는, 지금 처음 든 건 아니지만, 네, 그 당시에 처음 들었을 때는 제 개인적인 소견에서는 아, 고음이 좀 있다. 좀 급작스럽게 저음 이어폰을 듣다가 고음 이어폰을 딱 들으면 고음이 좀 많이 있다라고 느끼는데, 이것만 이제 꾸준하게 들으면 약간 선명하다. 선명하다는 소리. 그 대신에 리뷰에도 썼지만 그 저음부가 약간 좀 삭감됐다. 그러니까 좀 디테일하게 쭉 펴져 있다. 그런 느낌이어서 이 저음부 자체가 막 드러나지 않을 때가 있어요. 노래마다. 이런 노래 같은 경우도 저음부가 많이 표출이 돼야 되는 사운드죠. 지금 보면 이 소리가, 그쵸? 근데 저음부보다는 약간 중음과 고음과 그리고 약간의 저음이 없지 않아 있겠죠. 이어폰이니까. 근데 먹먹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단조롭지도 않은 소리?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약간 좀 모니터링 사운드 이런 느낌 드네요. 온쿄니까 그러겠죠. 온쿄. 엔지니어 분께서 귀가 아마도 그런 이제 좀 품질 있는 그 사운드를 만들려면 아무래도 그런 노멀함, 원초적인 오리지널성을 가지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
And I please that I
Baby, oh, what you say, but never so what you mean.
Peace
감사합니다.